오늘은 창세기 15장 1절에서 7절 성전 이후, 성전이 아니고 성전 승리한 이유지. 성전 이후. 사람들은 좀 뭐가 됐다 이러면은 이제 거기서 안주하기를 또 과거에 어려웠던 거 또 언약을 자꾸 잊어버려. 근데 이제 요 부분을 보면서 계속적으로 하나님은 구약은 보면은 문제 때도 말씀을 주시지만 성전 이후 승리한 이후에도 꼭 메시지를 주셔. 근데 우리가 이제 생활 속에서 체질이 안 된 게 이 언약이란 말씀이란 이것이 그 주일날 우리가 읽었던 말씀 요절 이런 것들이 자꾸 생각이 나야 되는데 생활하다 보면 다 잊어버려. 똑같아. 그 아브라함이 이 말이야. 자, 그래서 요걸 볼 때 제일 먼저 뭐냐면 아브라함의 실패와 성공을 좀 볼 수 있어야 돼요. 언제 실패했냐면 불신앙을 했을 때. 이렇게 생활 속에서 자꾸 불신앙하는 이 버릇은 사단이 잡힌 거야. 예수 믿고 말이 안 바뀐다. 예수 믿고 삶이 안 바뀐다. 하나님 못 만난 자야. 왜? 그 말은 체험을 해라는 게 아니야. 말씀이 내 인생을 지배하지 못한다는 거야. 알았어. 그러면은 주위에 그런 사람 많아. 그 사람을 고치려고도 안 돼. 그래서 계속 말씀을 잡아라고 살려야 되지. 그치? 그래서 불신앙이 어떻게 했냐면은 자꾸 이제 이 애굽으로 갔어. 기근 생겼을 때 애굽으로 갔어. 지금까지 14장까지. 그지?
네.
또 아내를 갖다가 누이라 그랬어. 그지? 자, 살기 위해서 또 누이라고 속이고 또 롯 그런 거 일가 친척 데리고 가지 마라 했는데 롯을 또 데리고 갔잖아. 롯을 또 함께 갔어. 이런 것들이 말씀하고 안 맞는 거야. 또 이런 생각할 수 있어. 젊은 애들은. 그럼 어떻게 이 험악한 세상을 말씀 따라 할 수 있냐? 충분히 따라 할 수 있어. 내 중심이야. 알겠지? 그래서 그럼 성공은 뭐냐? 신앙이야.
신앙이란 거는 말씀을 믿는 거야. 하나님을 내 생활 속에서 항상 인정하는 거야. 내 생긴 대로 나오면 우리는 말도 생긴 대로 하고 행동도 생긴 대로 해. 그러나 말씀의 지배를 받는 사람은 너 한국과 미국의 차이가 크게 뭔 줄 아니? 한국을 여기 미국 있다 한국 가면 전부 다 미쳐 뛰어다녀. 근데 미국의 여유가 여유로움이야. 엘리트일수록 굉장히 천천히 말도 빨리 안 해. 네, 들어. 상대방이 뭘 말하는지 들어. 우리는 중간에 끼어들어. 이게 한국은 풍 터지기 직전이라는 느낌이 들고 여기는 이미 꽉 찼다는 느낌이 들어. 그 차이야. 그래서 신앙이란 게 제일 중요한 게 말씀을 의지해야 돼. 그죠?
네.
그래서 언제 성공했느냐? 이거는 이제 자기를 발견이야. 아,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. 자기 발견이야. 그죠? 그 다음에 자꾸 예수 그리스도로 갱신해야 돼. 그럼 그쵸. 자, 나는 길을 찾았다. 난 해방받았다. 난 사단한다. 일어나 놓고 행동과 사건을 때는 딱 내가 나오는 거야. 근데 아브라함이 요 때는 그랬어. 불신앙할 때는 그랬어. 신앙할 때는 아니었어. 갈수록 아니야. 지금 오늘 15장을 하는데 16장에서 또 무너져. 그게 일어서고 무너지고 일어서고 무너지고를 언제까지 하느냐. 21장까지 해. 근데 22장에서는 완전 바뀌어. 그랬기 때문에 이렇게 대청 때 말씀 공부를 해서 지금은 크게 차이가 없어. 근데 살아가면 갈수록 어느 날 22장에 이삭을 바칠 정도로 내 최고의 것을 내버린다는 거야. 자, 이 부분이 어떻느냐 하면 잘 네가 생각해 보면 창세기 12장 1절 3절을 잘 기억하는 거야.
네.
맞아. 하나님 나를 복이라고 그래서. 이 말은 네가 좀 믿어지나?
네.
또 이제 뭐 자존감이 낮다 이따 이 소리를 하면은 사단이 걸레 같은 거야.
네.
그건 더러운 거야.
네.
내버려야 돼.
네.
내 상처 안 입은 사람 아무도 없어. 근데 상처를 잡고 있는 사람이 있다고. 근데 이거는 복음을 잡은 거야. 너는 복의 근원이다. 너로 통해서 열방이 복받을 것이다. 이랬어. 그지? 그러면서 이제 또 봐. 이 12장 10절에서 20절 이 불신앙에 딱 돌아와 갖고 돌아와갖고 뭐 했어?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드리고, 어? 그리고 불신자의 살렘 왕이 주는 거 안 받는다 했잖아. 어? 이 정도로 바뀌는 거야. 그 다음에 더 뭐 한 거냐? 이 13장에 보면 1절에서 14절에서 15절에 보면 롯을 헤어지잖아. 롯을 이제 네가 좋은 것을 택해라. 내가 후한 것, 안 좋은 것을 선택하겠다. 양보하잖아. 너 기억해. 불신자야나 신자나 너가 복음의 사람이면은 교회 다니는 사람 아니고 예수 믿고 만난 체험이 있는 사람은 양보해야 돼. 사람 무조건 양보해야 돼. 그럼 내가 늘 손해보고 살아야 되냐? 하나님은 다 갚아줘. 왜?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. 아브라함이 특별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로 돌렸어. 그랬을 때 바뀌었어. 알지? 그래서 이걸 꼭 기억해야 되는 거야. 우리는 성공이 뭐냐? 남이 없는 경제, 또 직장, 좋은 직장, 좋은 집 있으면 성공 아니야. 하나님과 관계가 바로 돼야 돼. 근데 그거를 자꾸 들어야 돼. 그래야 마인드가 바뀌는 거야. 알지? 두 번째. 자, 그랬는데 두 번째 이제 이 오늘 본문이야. 이 본문은 성전 이후야. 다 성공한 이후지. 예, 뭐했냐? 성공한 이후에 또 성전한 이후에 좀 이 말이 이후에 뭐냐? 단을 쌓는 거야. 이번 주 강단도 그렇잖아. 그지? 이번 주 강단도 예수님 그렇게 성경 보는 눈이 열려야 된다. 성경은 꼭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고 사람이 한 말이 있어. 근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문둥병 고치고 그런 거는 중요하지 않아. 배고픈 자, 병든 자 고치는 건 중요하지 않고 그 이후에 예수님은 그냥 조용한 곳에 가서 기도했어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본받아야지. 뭐 병이 낫고 뭐 아픈 데가 낫고 뭐 직장이 되고 안 되고 그런 거는 우리 수준이고 우리는 맨날 그 수준에 있어. 너도 마찬가지야. 아, 한국으로 가게 된다. 가도 할 일이 있고 여기 있어도 예수 알고 예수 전하고 그거밖에 없어. 뭐 그건 대단한 거 아니야. 미국에서나 한국에서나 예수 모르고 사는 인간이 불쌍한 거지. 그게 단을 쌓는 거야. 이게 뭔 말이니?
다 읽었잖아. 이거 13장 14절. 뭔 말이니? 단을 쌓는다. 무슨 말이니? 단을 쌓는다는 말이 뭔 말이야? 네가 아는 대로는.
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, 말씀, 기도.
기도. 그렇지. 그러냐. 아무리 그래도 교회 다니는 사람은 성경 보고 기도 안 해. 근데 하나님 만나는 사람, 하나님으로부터 성공하는 사람 특징이 예배를 귀하게 여기고 말씀 보고 혼자 생활해. 말씀 보고 기도한다. 그러니까 이게 뭐냐? 두 번째로는 이 승리의 삶이야. 돕잖아. 롯을 돕잖아. 돕는 자가 된다니까. 뭐 한다고 맨날 남의 도움을 받아. 너 대충 때는 나를 도울 자는 하나님밖에 없다. 그렇게 생각해야 돼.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. 있지만 항상 생각해야 돼. 나는 홀로 서기로 해야 돼. 어쨌든 영육으로 홀로 서기로 해서 나를 도울 자는 하나님밖에 없다. 그럼 그 하나님 어떻게 만나? 말씀 속에서 만나고, 기도 속에서 만나고, 전도 속에서 만나지. 자, 그렇게 하면서 더 중요한 건 이거지 또. 이 소돔 왕, 이 이방인 왕이 그거를 거절하잖아.
음.
응? 너가 전쟁에서 얻은 거는 너가 다 가져가라니까. 나는 필요 없다고. 우리가 잘 분별해야 돼. 그 불신자한테 신자가 도움받을 이유는 없어. 그렇게 살았다면 그건 빨리 갱신해야 돼. 내 경제관이 잘못됐구나. 내가 잘못 살았구나. 그렇게 생각해. 이건 굉장한 거야. 그 당시에는 누가 뭘 주면은 다 킵할 사람이지. 이거는 난 아니야. 내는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인데 왜 불신자에게 내가 이익을 취할 거냐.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야. 그 성공하는 비결이라니까. 그 다음에 자, 멜기세덱이 그거한테 축복하지. 아브라함을 축복했잖아.
네.
근데 자기가 받은 것에서 11조를 드리는 거야. 하나님의 제사장에게는 내가 항상 10분의 1을 드리는 거. 이런 것들이 작은 거지만 성공한 이후에 해야 할 일이야. 항상 단을 쌓고, 그리고 승리 이후에 남을 돕는 자가 되고, 불신자가 주는 거 그런 건 안 받는 거야. 그 뭐라고 받아? 그 하나님의 것을 받지. 없다 안 쓰면 돼.
유 목사님 뭐라디? 돈이 없어서 걸어다니면서 전도하고 못 먹어서 키가 안 컸다 했잖아. 그런 정신 없으면은 남의 나라 살면서 진짜 영육의 삶이 안 되는 거야. 자, 이때 하나님 주신 축복이 또 있어. 하나님은 우리 중심을 딱 보시고 축복을 주신다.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주신다. 이게 이제 또 언약이지. 말씀이지, 그지? 약속이야. 하나님과 약속이지. 그게 이제 15장 1절이야. 봐봐. 15장 1절. 이후에 이렇게 앞에 성공 실패 다 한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두려워 말라. 첫째 두려워 말래. 사람들이 예수 믿어도 불안 초조해서 못 빠져나와. 그거는 말씀이 다 내 중심에 안 들었고 머리로만 들었어. 입으로만 들었어. 내 중심이 되면은 하나님은 영원한 뭐랬냐? 방패야. 나의 방패야. 맞나니? 그리 생각하나?
네.
방패가 뭐고? 나를 돕는, 막아주는 울타리야.
보호해주는, 네.
보호해주는 울타리야. 그게 눈에 안 보이지만 보여야 돼. 내가 힘들고 어렵다. 이 문제 해결해 줄 자는 예수다.
아멘.
그거 이런 마음 안 돼. 길을 찾았다, 해방받았다, 사단 이겼다. 실컷 해놔놓고 문제만 생기면 빌빌거려. 울고불고 난리를 지고 또 도움을 받고 난리를 지고. 방패라 했어. 근데 언제 되느냐? 말씀이 내 심령을 지배할 때, 내 인생을 지배할 때 천하가 겁내지 않아.
아멘.
넌 러시아 갖다 놔도 되고 독일 갖다 놔도 되고 어디 갖다 놔도 예수 알고 예수 전하고 살면 돼. 알지? 그렇게 방패라고 그랬어. 그 다음에 또 보자. 뭐랬냐? 그 다음에 4절 봐봐. 또 4절 봐봐. 그 방패라 했고 상급이라 했지?
상급.
어. 상급이래. 15장 4절. 4절. 여호와께서 말하시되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를 주겠다. 자, 이때 나이가 이미 100세 나세요. 90 몇 세라. 근데도 아브라함 생각에는 막 종이 하도 착실하니까 이 종이 내 상속자라 이랬는데 아니야, 네 몸에서 날 자래서 안 믿어지지. 너네들이 이런 생각을 해야 돼. 아, 이거는 절대 안 될 것 같다. 하나님 하실 수 있어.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가운데 하나님 무한한 능력, 하나님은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어. 근데 우리 인간적으로 변화하다 보면 부딪히는 거야. 에이, 가만히 놔둬. 하나님이 하시고.
이게 네 몸에서 날 자라는 거야. 근데 이거를 귀담아 안 들어. 당장 16장에 이스마엘 나. 우리 모습이야, 우리 모습이야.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또 6절 봐봐. 이제 15장 6절. 이게 이제 잊어버리지 않아야 할 요절이야. 6절 봐봐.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그를 의로 여기고. 이게 바울 사상의 키야.
음.
이 어느 요절에 있노? 로마서 어디에 있노? 로마서 키 요절이 어디고? 기억도 안 나나? 1장 16절 17절이잖아. 예수 믿음으로 의로워진다.
네.
그게 구약을 하면은 신약이 쉽다니까. 신약만 하면은 기초가 없어서 왜 갑자기 믿음은 의로워지느냐. 근데 이 요절이 반증을 해줘. 아브라함이 하나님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의로 여기신다.
여호와께서.
예수 그리스도 믿음은 의로워져. 의로워진다는 말은 죄사함 받는다 이 말이지. 그지?
네.
죄, 저주, 사단 이런 거 다 끝났단 말이야. 이게 이제 축복 중에 축복이야. 아, 방패다. 나의 상급이다. 예수하는 게 최고의 상급이야. 아, 나는 직장에서 매일 하급인데 예수 모르는 상급이 많아. 난 지금 시작이지만 상급받은 자야. 그리고 나는 하나님께 상속받은 자야. 맞아? 그리고 내는 의로운 자야. 행위를 의롭다는 게 아니고 예수 피가 있는 자다 이 말이야. 예수 피 때문에 의로워지는 거야. 죄사함 받는 거야. 그지? 이거 엄청난 거야. 알았지? 참 이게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. 자꾸 이제 그게 믿음의 도장을 찍어야 돼. 다 마음판에도 하고, 삶에서도 하고, 인생에게도 하고, 이렇게 해서 나는 예수 믿어. 자기와의 싸움이야. 누가 말 안 해. 누가 말하는 걸 착각이야. 얼마나 말장난 말이 하는지. 쓸데없는 말. 그러나 이거는 나는 예수 믿음으로 의로워졌어. 예수는 나의 상급이고 방패야. 난 예수의 상속자야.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. 그게 한 장 한 장이 하나님과 굉장히 파워 있는 밀착된 관계성을 말하고 있어. 그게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이야.
그렇기 때문에 뭐만 하면 되냐? 자꾸 불신앙만 버려. 죽을 때까지, 솔직히 말하면 너 기억해. 죽을 때까지 뭐와의 싸움이냐? 불신앙과의 싸움이야. 이게 뭘 갖다 주니? 길을 헤매게 하고, 맞나? 묶이게 하고, 상처에 묶이게 하고, 사단에게 늘 끌려다니는 거야. 불신앙이 결국은 문제에 빠지게 하는 거죠. 근원적인 인간 문제에 빠지게 하는 거야. 불신앙은 답이 없는 사람이야. 답 있는 사람은 절대 좌지우지하지 않아요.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돼도 되고 안 돼도 되고. 어제 자룡이를 만났는데 취업이 됐어. 혼다에 됐어. 그냥 야, 너 참 감사한데 혼다 자체가 그 직장도 흑암이다. 니는 지금부터 흑암과의 싸움에서 결전을 해야 되니까 기도 많이 하고 자동차 업계, 전 세계 자동차 업계를 많이 연구해라 했어. 거기서 살아남으려면 자기 전문성을 잘 활용해야 돼. 하나님 기도하면 지혜 주신다. 하나님 지혜 주시니까 정말 너가 꼭 그 업계에서 필요한 사람이 되라. 혼자만 한정되게 있지 말고 꼭 그 업계에서 필요한 사람이 되라. 너 말고 복음 깨달은 사람 어디 있냐? 그래서 너는 이제 또 그 소식이 왔어. 괜찮다 해서 나는 한국에서 못 듣고 여기에서 못 듣고 6개월 동안 넌 찾아. 너 전문성을 직장을 막 돌려. 네가 공부한 것을 다시 할 수 있도록 해봐. 또 그러니까 갱신하는 기회도 되는 거잖아. 그죠? 지금 네 전공하고 안 맞잖아. 안 맞는데 다시 다 apply 해봐. 그래서 불신앙을 내가 그랬대. 뭐 할 때 또 한 가지는 맞아, 신앙 고백에 하나 선포 하나.
네.
아, 당신은 나의 주인이십니다. 저주를 꺾고 사단을 이기셨. 입으로 마지막 마음에 딱 담겨야 돼. 그래서 한 10년 해야 돼. 기본이 3년이야. 3년을 딱 하고 나면 그래도 내 입력이 돼. 하루에 100번 했다면. 어떤 애는 한 번 했다더라. 그래가 네 사상이 되겠나 했어. 이렇게 말 안 듣는다니까. 그래서 저거 내가 키울까 말까 싶어. 그게 별로 안 키우지. 한 번 하는 인생 가지고 무슨 그 투자를 하겠노 내가.
다 이유가 있는 거야. 내가 100번씩 해라. 한 10,000번만 들어가 1000번만 돼도 바뀌어. 내가 자유자재로 나와. 근데 10,000번이 되면 그냥 온몸에 각인되는 거야. 그러면 내가 진짜 누려. 알겠나? 그래서 정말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야. 내가 성공한 이후에 단 쌓는 거야. 성공한 이후에 말씀 생각하는 거야. 나에게 준 언약. 아브라함에 준 게 나에게 준 거야. 그러면서 계속적으로 또 두렵나? 낯선 곳에 살았어. 아브라함도. 어? 이방인이었잖아. 근데 너 두렵냐? 두려워하지 마. 여호수아 보고 아유 모세가 없으니까 나는 두렵다. 그게 또 두렵냐? 두려워하지 마라. 내가 너와 함께 하잖아. 그럼 뭐 처음부터 끝까지 뭔 줄 알아? 내가 너와 함께 한다. 근데 오늘 문제만 생기면 함께가 안 보여. 예수도 안 보여. 그런 거 하지 말라고 공부하는 거야. 하나만 꼭 잡고 이번 주간에 해서 다음 주는 일찍 와서 그런 좀 하고 오늘은 그냥 마치 기도.
네. 네.
하나님 감사합니다. 15장 1절 7절에 성공한 이후에 아브라함을 봅니다. 우리도 크고 작은 일에 또 성공도 할 수 있고 실패도 할 수 있지만 중심을 잊어버리지 않게 하옵소서. 늘 단을 쌓는 습관. 그렇다면 삶이 바뀌고 말도 바뀌고 행동도 바뀌게 하시고 하나님, 그러면서 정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신앙의 그 사건들이 언약을 주셨습니다. 두려워하지 마. 내가 너희 방패잖아. 상급이잖아. 넌 나의 상속자야. 이런 말들이 이번 주간에 우리 인생을 지배하게 하여 주옵소서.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중에 말씀 공부가 지식 공부가 안 되게 하시고 내 삶에 예수가 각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권세 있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
아멘.